어서와 보령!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laughs>
아, 우리 서로를 한번 소개해 볼까?
네, 선배님. <laughs>
자, 우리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서부 지역에서 이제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소영 매니저라고 합니다.
올해 일월부터 개발기획팀으로 이제 직무 순환을 해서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고 있는 이하늘 매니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클리닉 일 팀 안은희입니다. 저는 광진구 지역을 담당하고 있고요. 아직 입사 일 년이 안 된 신입 영업사원입니다.
저는 이제 엠알 지원을 하게 된 계기가 관련된 전공을 했기도 해서 제약회사에 일단 들어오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좀 다양한 사람들을 현장에서 직접 만날 수 있어서 그 점이 매력적으로 또 느껴져가지고 엠알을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 선배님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화학과를 전공을 해서 아무래도 제약과 화학은 좀 연관성이 있잖아요.
어.
뭐 일을 하는 건 영업이긴 하지만 그에 대한 베이스가 돼서 영업 활동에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저는 상경 계열을 전공했는데 제약회사랑은 조금 관련이 없을 수도 있지만 영업은 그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다고 생각을 했고 사람을 만나는 게 좋아가지고 지원을 했고 제 지인 중에 제약 영업을 하는 지인이 있는데 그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줘서 제약 영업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하늘 매니저는 엠알에 지원한 계기가 어떻게 돼요?
저희 학교 채용 설명회를 진짜 우연히 친구 따라 가게 됐는데 그 채용 설명회가 딱 보령제약이었던 거예요.
음. 음.
그때 되게 많이 말씀해 주셨던 직무 자체가 또 엠알이었거든요. 이제 그때부터 좀 흥미가 생기기 시작해서 열심히 감사함으로 애사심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공통적으로 저희는 다 좀 사람을 좀 만나고 싶고 뭔가 그런 데 흥미를 느껴서 네, 엠알을 지원하게 된 것 같네요.
음. 네.
음.
회사를 다녀, 다니고 나서 이제 다른 분들을 만날 때 주변에서 아, 너무 힘들겠다, 어, 너무 고생이 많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근데 어, 아닌데.
뭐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뭐 이런 생각.
<laughs> 네. 사실 요즘에는 진짜 영업 활동이 굉장히 프로세스가 체계적으로 잡혀 있기도 하고, 어, 얻게 되는 지식들도 정말 되게 많고, 제가 생각했던 선입견보다는 주변 분들이 생각했던 선입견들을 제가 계속 아니다라고
음.
어, 꽤,
말씀을 드리는 음, 편인 것 같아요.
주변 분들 선입견을 깨주고 계시네요.
아, 그쵸.
어, 맞아요.
경험을 해보기 전까지는 사실 모르니까 그냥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을 많이들 하시는데, 네, 저도 이제 뭔가 그런 것들을 좀 깨보고 싶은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선입견이 술을 많이 마셔야 할 것 같다는 선입견이 있었는데 제가 담당하고 있는 지역 원장님들은 술을 진짜 안 좋아하시는 원장님들 많아서 그렇게 술을 먹을 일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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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근데 행운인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좀 그래서 마시고 싶어요.
광진구 지역이 저는 지금 올해가 만 이제 구 년 차에 접어들어서 제가 벌써 팔 년 동안 영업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시간이 언제 이렇게 흘렀는지 모를 정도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해를 거듭할수록 저는 제가 스스로 발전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실적, 뭐 매출 이런 부분에서 동기부여도 좀 되고 그래서 좀 만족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하늘 매니저는 이제 영업을 사 년 정도 하다가 직무가 지금 바뀐 상태잖아요. 뭐 그런 상황에는 또 어떤 좀 생각이 있는지.
어, 사실 지금 개발 부서로 옮기고 나서 굉장히 이 제약 업계에 대한 시야가 되게 많이 넓어졌다라고 저 혼자도 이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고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어. 또 다른 부분으로 되게 단단해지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선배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지금 되게 <laughs> 많이, 저보다 많이 알고 계신 느낌이 듭니다.
아, 맞아요. 아, 아닙니다, 선생님.
업무에 만족하고 계시나요? 지금 아직 일 년이 안 되셨다고 하셨는데 그 초반에 일 년 차의 느낌은 어떠신지.
네. 일 년 차에 제가 느낀 거는 이 영업 업무가 자기가 열심히 하기에 따라 달라서 워라밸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음, 뭐 일을 할 수 있을 때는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이걸 좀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엠알로서 좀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제가 알지 못했던 부분에 대한 얘기들을 또 많이 듣게 되고 뭔가 의학적인 지식들도 아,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좀 새롭게 알게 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지금은 뭐 건강하지만 나중에 어딘가 아플 수도 있잖아요.
어, 할 수 있으니까 워라밸이 좋다. 어, 맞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미리 좀 알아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하늘 매니저는 이제 영업을 하다가 개발기획팀으로 업무를 바꾼 상태잖아요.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 영업 활동을 하면서도 이제 저희는 이제 발매 이후 업무만 했는데 회사는 왜 이 제품을 출시를 하고 발매를 하고 어, 이 약은 어떻게 판매가 되고 이런 게 되게 예전부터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어, 사내 인트라넷에 이제 사내 공보가 떴는데 거기에 있던 팀이 딱 개발기획팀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거를 담당하는 업무 부서가 이 팀이구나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고, 꼭 엠알로 지원을 하셔서 엠알 일을 계속 한다기보다는 저처럼 이제 제약 업계 관련돼서 많은 부서를 경험해 보실 수 있다는 것들을 조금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양한 직무를 경험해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laughs>
우리가 이제 보령이라는 회사에 다니면서 혹시 만족하는 점이 있거나 아니면 좀 이것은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점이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저, 저 있는데 그 만족하는 점이 그 저희 회사 그 샌드위치 휴가 주는
어, 네.
음.
거, 그 개천절 그런 게 막 목요일이면은 금요일 단체 휴가 써가지고.
음, 맞아. 끼어있는 날을 좀 이렇게 편하게 쉴 수 있게 좀 분위기를 제공해주는 게 맞아요.
네. 어.
그건 좀 되게 큰 장점이죠.
맞아요. 원래 그런 공휴일 다음날 금요일이면은 연차 쓰기 살짝 눈치 보일 수도 있는데 회사에서 아예 단체 휴가를 주니까 여행 가기도 편하고 이 샌드위치 휴가 주는 게 보령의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네.
아, 그 저는 복직 포인트를 이제 지급을 해주잖아요. 그게 너무 좋은데 어, 정말 더 많이 주셨으면 <laughs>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원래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자, 다다익선.
복지 포인트. 네.
네.
저는 이제 일하면서 그 영업직의 장점은 아무래도 매출이 잘 나오면은 그만큼 평가도 잘 받고 보수도 되게 잘 받는 직종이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영업사원들한테 동기부여는 되게 잘 해준다고 생각을 해요. 인센티브라든지 그런 보상이 잘 따라왔었기 때문에 만족을 또 하고 좀 더 이제 잘하고자 하는 이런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면은 이제 보령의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융치료.
금융치료.
어,
은희 매니저님은 어쨌든 추천받아서 엠알을 지원을 한 케이스잖아요.
네. 네.
혹시 그러면 은희 매니저도 이제 다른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엠알 직무를 추천해 주실 의향이 있으세요?
자기가 업무를 잘 스케줄 짜서 할 수 있는 친구라면은 엠알 직무에 대해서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음,
자기가 한 만큼 보상받을 수도 있고 능동적으로 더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친구라면 추천을 합니다.
음, 음, 음. 저는 일단 관심이 있다고 하면 무조건 추천을 하고 싶어요.
아,
어, 하늘 매니저처럼 영업을 하다가 다른 분야로 또 눈을 돌릴 수도 있는 거고 회사 안에서 그런 기회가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일단 경험을 해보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음, 충분히 한 번쯤 경험해도 좋을 직무라고 생각이 되고, 영업 자체는 이제 자기가 성과 내는 만큼 보상이 확실하게 이제 따라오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맛보면 쉽게 그만두기 어렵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충분히 경험해봐도 좋을 어, 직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음. 맞습니다. 어쨌든 보령이라는 회사에서 엠알로 일하는 거는 저는 왕추천.
저도 동의합니다.
네. 은희 매니저가 이제 곧 일 년이 다 되시잖아요.
네.
후배가 또 팀에 들어올 수도 있는데 좀 어떤 후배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팀의 분위기를 좀 더 밝게 만들어줄 수 있고 능동적으로 일하는 후배, 그리고 일 잘 못해도 되니까 많이 질문하고 스스로 알아보려고 하는 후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적극적으로 막 은희 매니저 막 바쁘게 일하고 있는데도 <laughs> 부재중 전화 계속 찍히고 막 이래도 상관없나요?
어, 괜찮습니다.
오, 오, 좋은, 너무 좋은 선배시네요.
카톡으로 또 친절하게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좀 이제 지원을 망설이는 분들한테 어떻게 좀 한마디, 카메라 보고 한마디씩 주르륵 한번 해볼까요?
네, 도전하는 사람한테 기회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이 자주 하는 말이 있는데요. Try 또 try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저도 입사 초기에는 고민을 하고 망설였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웠던 것 같아요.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일을 하면서 또 배우는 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무조건 지원하십시오.
고민보다는 고 일단 행동으로 실행하시고 다른 업무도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면 보령에는 또 이제 직무 순환의 기회가 많이 있으니까요. 어, 도전을 먼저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화이팅!
나는 우리 팀장님이 너무 좋다.
아,
진짜 다 적고 싶습니다.
정말인가?
저 발가락까지 적었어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적을 게 부족합니다.
아.
일주일에 삼 일 이상 칼퇴하는 사람.
삼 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아, 저는 그 조조를 하는 편이어가지고 일찍 출근하고 일찍 퇴근하는 걸 즐기는 편입니다.
아, 일찍 출근. 아, 즐기시는 <laughs> 그 맛에 빠지셨군요.
네. <laughs> 야근 안 돼요. 네.
다시 신입사원으로 도- 돌아간다면 보령 지원할 사람.
어. 저희가 지원자들한테 고민하지 말고 지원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뭐 고민할 필요가 없죠.
어, 맞아요. 음.
맞아요.
작년 인센티브 천만 원 이상인 사람.
이게 계산을 안 해봤는데 그, 네, 된, 됩니다.
아, 에.
매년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도 예, 영업부 있었을 때는
음, 음.
그리고 저도 아직 입사 일 년이 안 됐는데 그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헉!
어,
오,
품목
축하드려요.
벌써 받으셨어요?
인센티브를. 네. 그러니까 보령에서는 일만 잘하면은 그 신입사원도 인센티브를 잘 받을 수 있.
네. 받을 수 있다. 네. 저희 팀 신입도 이번에 받았습니다.
어.
네.
이번 연말에 여행 계획 있는 사람.
시월 마지막 주 클로징 휴가잖아요.
네.
그때 보통 많이들 여행 가시니까.
여행도 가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때 진짜 푹 쉬기도 하고.
음.
저도 그때 등산 좋아하니까.
감, 아, 등산 여행을 가세요?
네.
겨울에?
겨울에 설산,
설산?
오.
보령 동호회 등산 동호회가 있더라고요.
그, 그것도 하고 계세요?
같이 가입하시, 같이 가입하자고.
아, 그거는 고민 좀 해볼게요. 다음 질문은.
그러면 다음에도 또 촬영할 의향이 의향이.
다 피해줘요.
어.
근데 저는 이거, 이 기회를 저만 누리기보다는 다른 엠알분도 누렸으면 좋겠어서 네, 이거는 안 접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연스러웠어요. 어, 저는 다음에도 은희 매니저랑 하고 싶으니까 접겠습니다.
아.
아,
방구석 토크 한 거 혹시 어떠셨어요?
선배님들 만나서 여성 엠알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 오늘 많은 보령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고 갑니다.
음. 네. 음.
어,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드린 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아, 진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무조건, 무조건 도움되죠. 음. 음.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보령 많이 지원해달라는 인사하면서 마칠까요?
네.
하나, 둘, 셋.
보령 많이 지원해주세요.
보령 많이 지원해주세요.